Good 패스! Good shot! Good! 가자! Good 패스! Good shot! Good shot!
너무 구데기 마냥 쏘. 쏘는 건 좋은데 씨발. 그냥 딱 봐도 안 들어가게 쏴버리네.
자, 그래도 과정은 좋았다.
<laughs>
<laughs> 왜 안 줬을까? <laughs> 까비 까비. Good D!
무슨 근데 아니 야 너무 너무 한 번에 뚫려. 자기 맨에 조금 붙어줘.
굴림! Good! Good shot!
이것만 하면 돼. 그냥 하이 넘으면 어차피 쭉 내려와가지고.
그러니까. 야, two man 할 필요가 없어.
Change.
그치.
잘했어 잘했어. 아, 물 마시고 싶다.
나도.
키스하시?
아씨.
<laughs> 야, 녹음됐지?
<laughs>
이거는 괜찮아, 이거는 괜찮아. 오케이.
Good D! Good D! 박스 박스!
어, travel travel.
Travel travel. 박스 들어가자 박스! 쏴. 그치. 아비!
Good D 가자 가자 가자.
어.
One leg layup.
태현 nice.
수영 끼니까 real 빠꾸수 같네. 어우야.
오케이, 천천히 nice.
Good shot.
어, nice. 아이고.
까비.
백코트 백코트. 잘했어 잘했어.
원석 교체?
Good D 잘 막았다.
와!
오 shit. 원석 nice. 에코 화이팅.
예.
공대 화이팅.
네.
오 good D. 가자 가자 가자. 오. 재경 nice.
Nice.
수비 하나 하자 수비.
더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았어 좋았어.
정리되면 말씀해 주세요. 바로 들어갈게요.
나 지금 좋은 것 같아 근데.
아, 그래요?
완전
나가기 전에 얘기하지.
good shot.
Nice.
오케이.
와, 태현 nice.
오케이. 유기적, 유기적.
수비 박스 생각해.
효빈이 형! 효빈이 형! 처음에 자리 잡을 때 bumping으로 밀어요.
우리 파울 좀 남았지 아직. 두 개 두 개지 지금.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야. 죽어가 죽어가 죽어.
수비, 수비! 수비하여! 수비로 안 해.
오케이, 수비 수비. 어제 발목 괜찮아요?
어, 좀 괜찮아.
Nice 박스. 오케이, 천천히 하나 하자. 천천히 하나. 하던 거 하던 거.
그치, good shot. 아, 세혁이 너무 좋은데 지금?
Nice 형!
안 바꿔도 될 것 같아.
아, 예.
Nice 여기.
좀 이따가 나중에 살짝 말린다 싶으면.
아니, 점수 많이 벌리면 오히려 그대로.
어, nice. Nice 리바운드.
리바왕.
김규.
오, 이거는 야, 이거는 씨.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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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울. 이거는 파울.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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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이거를
엉덩이 박치기 했는데. 저 형이 하는 거잖아요.
아이, 지랄하지 마.
형 맨날 저렇게 하잖아요.
아이, 지랄하지 마.
덮쳐!
어! 형 맨날.
아, 지랄하지 마. 아예 안 저래.
오케이.
어우, 기분이 좋은 거죠. Nice.
Nice. 뱅! 아.
여기 수비가 거의 없는 수준. 그냥 좀만 돌리면 다.
분명히 붙어 있었는데 사라져 있어.
그러니까. 신기루 수비.
Good D, good D, good D.
Nice. <laughs> Nice, nice.
Nice.
우준이 형, 형 올라오면 feeding 될 것 같아요.
어, 그 high로?
그러면 형 high에서.
아니, high에서 아니면? 아, 오케이, 오케이.
형 그럼 바꿀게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앵꼬바 교체요.
교수님 3점 체크해, 3점 체크.
33번이랑 24번이랑.
나 누구랑 바꿔?
재경이 형, 재경이 형. 재경이 형! Nice.
아, 수비가 너무 좋아 지금.
맞아.
펄 잘 돌고.
랭.
가줘 가줘.
3점 체크해줘야 돼.
우준아 가줘. 우준아 가줘. 우준아 가줘야 돼.
<laughs>
약간 걸릴 뻔하긴 했어. 해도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거 주면 안 돼.
효민 올라오지 마 효민.
반대로 돌아야 돼.
Good D. Good D 로테이션 good. 오. 오케이 good D good D. Nice. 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우준이 형, end 쪽으로 막아줘.
우준아 help 적극적으로 가져.
End 쪽으로. Help 올 수 있게.
효민이 형! End로 커팅! End로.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아, 까비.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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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런 공격 괜찮아.
저거 저기서 안 싸우면 공간이 없어.
이런 거 끊었으면 딱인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수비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좀만 더. 몇 점 차야?
차이는 꽤 많이 나. 10점?
8, 8, 8, 8.
8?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그렇네. 1.3배 정도라고 생각하면 꽤 많이 나는 거야.
7, 9, 8, 7.
아, 좋아.
어제이 형 좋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오케이, 오케이. 오, 넘었다, 넘어갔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이 넘어가면 그.
박스를 해야지.
아니, 하나만 넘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